자, 반갑습니다. 혜진은 공포라는 특출난 CC기와 순간 nuking들을 조합해 상대방을 잡는 캐릭터입니다. 혜진은 전형적인 easy to learn, hard to master의 난이도를 가졌는데요. 지금부터 혜진의 스킬, 캐릭터 콤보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혜진은 상대방을 바보로 만들어버리는 CC기를 패시브로 가지고 있습니다. 혜진의 패시브 3제입니다. 혜진은 스킬로 적에게 데미지를 줄 때마다 3제 스택을 쌓습니다. 스택이 모두 쌓이면 적은 공포에 걸립니다. 공포란 적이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상태가 되며 혜진의 반대 방향으로 이동합니다. 거리를 조절하며 싸워야 하는 혜진에게 굉장히 좋은 CC기이며 상대방이 뭘 못하기 때문에 공포에 걸린 적에게 스킬 콤보를 넣기도 매우 좋죠. 대신 알아둬야 할 점은 공포가 한번 걸린 적은 잠시 동안 3제 스택이 쌓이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공포를 걸었을 때 승부를 보거나 약간 시간을 기다려야 하죠. 기억해두도록 합시다. 다음은 혜진의 메인 딜 Q스킬 제압구입니다. 혜진이 전방으로 부적을 날려 데미지를 줍니다. 매우 직관적인 스킬입니다. 대신 이 스킬은 적중률이 매우 중요한 스킬인데 먼저 Q로 적에게 데미지를 주게 되면 Q스킬의 쿨 타임이 줄어듭니다. 게다가 Q는 한 명을 관통해서 두 명까지 적중 가능합니다. 그 뜻은 Q를 한 번 던져 두 명에게 맞추게 되면 쿨 타임 감소가 더블로 적용되어 더욱 데미지 누적, 패시브 스택 쌓기가 좋아진다는 뜻이죠. Q 궤적을 잘 계산해서 빗맞추지 말도록 합시다. 혜진의 CC기 W스킬 흡령부입니다. 혜진이 지정한 지역에 장판을 깝니다. 장판은 잠시 뒤에 터지면서 데미지를 주는데 데미지를 입은 적은 장판 중앙으로 끌려옵니다. delay가 있어서 맞추기 쉽지는 않지만 맞추기만 한다면 넉백에 높은 데미지까지 주는 스킬입니다. 게다가 맞췄을 때 적이 중앙으로 끌려오다 보니 나머지 스킬을 적이 끌려오는 타이밍에 맞춰 날려준다면 그 이후의 스킬은 확정으로 맞출 수 있죠. 하나 알아둬야 할 점은 장판이 깔리고 나서 터지기 전까지는 장판 위에 적들이 느려지니 이 점을 이용해 적을 느려지게 한 후 다른 스킬들을 맞춰봅시다. 혜진의 이동기 E스킬 이동부입니다. 혜진이 지정한 방향으로 부적을 던집니다. 경로상의 적은 데미지를 입습니다. 부적이 남아있을 때 재사용을 하면 부적의 위치로 순간이동하면서 주변에 데미지를 줍니다. 거리 조절 이동기로도 쓰기 좋지만 스킬 한 번에 부적 데미지 플러스 도착 데미지 총 두 번의 공포 스택을 쌓을 수 있는 스킬이라 공격적으로 쓴다면 매우 위협적인 스킬입니다. 대신 도착 데미지를 맞추기 위해서는 적진 한가운데로 들어가야 하다 보니 매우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상황을 잘 보고 사용해야 합니다. 혜진의 궁극기 5대존 명왕진입니다. 혜진이 잠시 후 자신 주변에 데미지를 주며 부적을 생성합니다. 부적은 적 실험체에게 닿으면 각각 데미지를 줍니다. 혜진이 거리 조절을 하면서 데미지를 넣어야 하는 이유입니다. 부적은 혜진으로부터 거리가 고정이 되기 때문에 아슬아슬한 무빙으로 이 부적을 적에게 맞춰야 하죠. 그리고 처음 부적을 생성할 때도 데미지가 있기 때문에 혜진에게 붙어있는 적에게 데미지를 넣기도 용이합니다. 혜진의 스킬 활용입니다. 이동부 활용입니다. 혜진의 이동부는 벽을 넘을 수 있는 이동기입니다. 하지만 판정이 되게 좋아서 굉장히 긴 벽도 넘을 수 있는데요. 이동부의 도착 지점이 벽의 절반 이상을 지나는 위치라면 원래 이동 가능한 거리보다 더 멀리 이동 가능합니다. 특히나 도주할 때, 기습할 때 사용하기 좋으니 알아두도록 합시다. 그리고 이동부는 심리전용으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동부 부적이 떠있을 때 한 번 더 누르면 이동이 되지만 굳이 한 번 더 누르지 않는다면 이동이 되지 않으니 상대방에게 내가 부적적으로 이동할지 말지 심리전을 걸 수도 있죠. 상대방의 스킬을 피하거나 거리 조절을 해야 하는 상황일 때 사용하기 좋습니다. 혜진은 공포라는 CC를 잘 이용해야 합니다. 스킬이 모두 논타겟인 혜진은 공포 상태인 적에게 스킬을 확정으로 딜을 쏟아부어 데미지를 많이 누적시켜야 하죠. 그리고 공포에 걸린 적은 혜진으로부터 멀어지다 보니 혜진을 잡으러 오는 적을 멀리 떨어뜨리는 용도도 있지만 궁극기 5대존 명왕진의 부적에 적이 맞게끔 이동시키는 활용도 가능하죠. 그래서 궁 부적이 돌고 있는 상황에 혜진 근처에 누군가 공포에 걸렸다면 혜진이 적과 슬쩍 거리를 벌려주어 궁 부적을 맞춰주는 게 좋습니다. 혜진의 콤보입니다. 견제 때 적에게 Q를 맞췄다면 그 적 위에 WQ 맞춰서 공포. 무난하게 멀리서 툭툭 치기 괜찮은 콤보입니다. 생으로 W를 맞추기가 쉽지는 않지만 썼는데 못 맞췄다면 살짝 쿨이 돌 때까지 빼면 되니까요. 기습할 때 적에게 순간 암살각 혹은 이니시를 할 수 있는 콤보입니다. E, R, E. 이 첫 부적 딜로 1stack, 도착 딜로 2stack, 그리고 중간에 켜둔 R 퍼지는 데미지로 3stack. 특히나 이 콤보는 기습 이니시 용도로도 좋은 게 이 도착 딜, 궁극기 시작 딜은 모두 광역 딜이라 첫 E 부적 딜을 못 맞췄더라도 최소 공포 스택을 2개 쌓고 싸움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두 스킬 모두 어느정도 delay가 있는지라 대놓고 쓰기에는 리스크가 있지만 기습할 때는 적이 반응하기 어려우니 알아두면 좋습니다. 이걸 모두 활용하자면 이렇습니다. E, R, E 공포 후 멀어지는 적에게 QW 맞추면서 궁극기 부적 맞추기. 이걸 전부 맞추는데 성공한다면 딜러 하나 암살하는 건 일도 아닙니다. 원거리 암살자 혜진의 힘을 맛보도록 합시다. 자, 지금까지 혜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좋아요, 구독은 더 좋은 공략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더 좋은 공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